저희 동네 맛집 괜찮았죠?
네, 아우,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멋있게 먹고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는 진영 씨가 또 다른 보양식 맛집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당연하죠. 제가 두 번째 맛집은 제가 직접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보양식 하면은 몸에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먹긴 먹는데 이게 진짜 좋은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하지만 이번 제가 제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정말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네, 빨리 가요.
가보시죠. 네. 제가 이 보양식 하면 제가 진짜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바로 황칠 닭백숙입니다.
아, 근데 닭백숙인데 닭은 어딨죠?
네. 이게 먹는 순서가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닭이 없어가지고.
백숙은 조금 기다려 보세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기본상을 한번 보시겠어요?
와.
이야, 어떻게 이거 상다리 괜찮은 거예요, 지금 이거? 이거?
그러면은 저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그게 뭐예요? 오이?
무슨 무침 같은데 아까부터 엄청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러면 제가, 제가, 저는 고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전라도는 특히 생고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많죠, 많죠.
제가 여기 처음으로, 저 이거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닭가슴살 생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뭘 찍어야 되는 거지? 음.
닭을 생으로 먹어도 돼요?
되니까 주지 않았어요. 아, 먹으면 안 되나요?
어때요, 맛이?
근데 맛있어요.
<laughs> 그냥 맛있어요?
아.
<laughs> 무슨 맛이지?
저는 사실 닭가슴살 그러면 막 퍽퍽하고 진짜 그렇잖아요.
음.
치킨 먹을 때도 맨 나중에 먹기 싫어갖고 남겨놨다가 어쩔 수 없이 먹고 그랬는데 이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 네, 네, 네. 아, 이게 닭 가슴살인 거죠?
정말로. 음, 닭가슴살 생고기 너무 부드럽고, 아유, 이 닭가슴살의 이 새로운 맛을 또 알게 됐네요.
음. 음. 생선 회하고 식감이 똑같네요.
음, 아, 비슷하네요. 아, 그러네.
예.
네.
육수가 원래 중요하거든요. 이런 거는.
저도 육수를 해서 육수가
육수가. 음?
와, 이거 이렇게 이거 아시죠?
오.
이거 이렇게 뜨거운 거 내려가는 거. 그거, 야, 이거 하루에 한 번 느끼는 건데, 자, 이거는 진짜 술을 안 마셨는데 해장이 되는 그런 기분 아시죠?
네. 어.
이거예요, 이거.
아, 진짜 시원하다.
어, 보통의 어떤 삼계탕이나 백숙의 그 육수의 색깔은 뽀얀색을 띠고 있는데 지금 이거 보시면 노란색이죠.
음. 어. 신기하다, 맛이.
이게 뭐냐면 바로 황칠을 넣은 육수라고 합니다.
예. 아, 육수에 황칠을 넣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색깔이 나는데 이 맛, 그쵸, 너무 좋죠.
아, 그래서 이 맛이 나는구나. 네. 구수해.
아, 진짜 너무, 예.
구수한데요?
어떻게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뭔가, 야, 이건 진짜 이런 맛은 제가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로.
오.
자, 이번에는 이 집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멀죠?
바로 닭가슴살 샤부샤부.
빨리 먹고 싶어요.
네. 이거 진짜 기대가 되네요.
오케이.
네.
저도 사실 처음 먹어봅니다. 이런 거는.
음, 너무, 야. 아니, 이렇게 야들야들 했었나요?
음, 음,
원래 닭가슴살은 되게 퍽퍽하잖아요.
음.
음. 너무 연하고 너무 야들야들하고, 네, 부드럽고.
너무 부드러워요. 제 삼십이 년 평생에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그러니까 진짜로.
<laughs>
음.
아, 삼십이 년이나 사셨어요?
네, 많이 살았죠.
그렇게 안 보이는데?
많이 살았죠. <laughs>
<laughs> 자, 원래 이렇게 보양식에 이 부추 이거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닭고기와의 궁합, 이 식감의 궁합, 이게 진짜 좋습니다.
그쵸.
네.
아, 같이 먹어봐야겠네요.
네네. 아, 기가 막힙니다. 네.
아, 닭백숙 나왔습니다.
와! 드디어 주인공 등장! <laughs> 자, 오늘 이 맛집의 마지막 순서가 드디어 왔습니다. 너무 기다렸는데요.
네.
너무 기다렸습니다. 기대되실 텐데 제가 이 원래 닭 하면은 다리잖아요.
네.
닭 부-, 부분 잘라낸 걸 한번 제가 이렇게 드려볼게요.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준다는 닭다리.
아유, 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고객님. 네.
<laughs> 음.
아까 황칠 이 맛이 조금 묻어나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예, 육수도 지금 황칠로 지금 우려내고, 우려내시고 닭에도 황칠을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백숙을 만드셨는데,
음. 약초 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는데요?
음. 그리고 이 살이 너무 뭐랄까요?
음.
탱탱하다라고 할까요? 네, 진짜 쫄깃쫄깃하네요.
네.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쫄깃쫄깃해요, 정말. 음.
이름이 어떻게 되셨죠?
제 이름이요?
네. 제가 제가 순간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서 제 이름도 까먹었어요, 지금.
오늘, 오늘 초면이라.
음. 저는 kbc 신입 아나운서 정진영입니다.
아, 맞아, 맞아.
네.
진영 씨가 몸이 좀 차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닭이 좀 따뜻한 성질을 가진 고기예요.
음.
그래서 닭 많이 드시면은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음, 그렇구나.
네. 저랑 같이 보양식 드셨는데 좀 어떠세요? 업무 스트레스가 좀 풀리신 것 같나요?
어. 네, 뭐 그동안의 이 피로, 이게 정말 한순간에 다 날아가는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방송 진짜 열심히 힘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